존경하는 27만 남구민 여러분, 백성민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박재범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대연 3호동 조상진 의원입니다. 코로나19 사태가 1년 이상 지속적으로 이어져 오면서 우리 남구 구민뿐만 아니라 전 국민이 생업에 위협을 받고 있으며 이로 인한 스트레스는 물론 운동 부족으로 인하여 건강에 적신호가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모두가 힘든 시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 가지 이상의 운동을 하시면서 건강을 챙기시어 어려운 시기 함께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본 의원은 포스트 코로나19 시대에 맞춰 한 가지 제언을 하고자 하니 집행부에서는 충분히 검토하시어 빠른 시일 내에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언드릴 내용은 백운포 체육공원 내 인조 2 축구장 조명타워 설치 관련 사항입니다. 인조 2 축구장은 2019년 12월 기존 천년잔디구장을 인조잔디로 교체한 축구장입니다. 아시다시피 천년잔디구장을 인조잔디구장으로 바꾼 사유는 기존의 천년잔디구장이 잔디관리의 어려움뿐만 아니라 천년잔디의 특성상 기상 조건의 영향을 많이 받으며 동절기와 잔디 식재 관리를 위한 시기를 제외하면 연간 5, 6개월 밖에는 사용이 불가능하여 축구 동호인들은 물론 구민들이 구장 이용에 많은 제약이 있었습니다. 이에 많은 구민과 축구 동호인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약 7억 원의 예산을 반영하여 지난 2019년 천년잔디구장을 철거하고 인조잔디구장으로 전격 교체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인조 2 축구장의 설치로 천년잔디구장 대비 연종 이용이 가능하여 대여 횟수 및 매출액도 현저히 늘었고 이곳을 찾는 이용 주민들의 호응도 아주 좋아진 것은 모든 분들이 다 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한 가지 문제점이 있다는 걸 아십니까? 다름이 아니라 바로 조명타워입니다. 조명타워의 미설치로 인해 새벽 시간과 저녁, 야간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대다수의 축구 동호인들이 정상 근무 시간 이후인 야간 시간대를 선호하고 부득이 사용이 어려울 경우에는 새벽 시간대의 사용을 원하고 있으나 조명타워의 부재로 인하여 거액을 들여 설치한 체육시설의 활용도가 현저히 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실제 지난 2020년도 11월까지의 인조 1, 2 축구장의 이용 현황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조명탑이 설치되어 있는 인조 1 축구장은 1423회 대여에 6,780만 원의 매출을 기록한 반면 인조 2 축구장은 이에 절반에도 못 미치는 755회 대여에 2,978만 원의 매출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새벽과 야간 시간대에 얼마나 많은 주민과 축구 동호인들이 이용하고 있는가에 대한 반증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현재의 인조 1 축구장으로는 그 수요를 감당하기 힘든 실정에 있으므로 인조 2 축구장의 조명타워 설치로 주민들에게 상시 이용할 수 있는 생활체육 이용 환경을 제공하여 천년잔디구장을 인조잔디구장으로 바꾼 취지에 걸맞게 시설의 활용도를 극대화시켜야 할 것입니다. 현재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다수인의 집합이 금지되어 각종 운동활동을 하지 못하고 있지만 코로나19가 어느 정도 해소되면 많은 구민과 동호인들이 그동안의 운동에 대한 갈증을 해소하기 위하여 이곳 백운포로 몰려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따라서 주민들의 눈높이에 맞추는 이러한 시설의 설치를 통하여 선진체육도시 남구 이미지를 더 높일 수 있으며 남구 축구 발전은 물론 생활체육 활성화로 구민 화합과 구정 발전에도 기여할 것을 확신합니다. 박재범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본 의원이 제안한 내용을 면밀히 검토하시어 27만 구민의 행복과 구정 발전을 책임지는 구청장으로서 남구 체육 발전에 걸맞는 체육시설의 설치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주실 것을 바라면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